Hi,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게임을 하다가 되게 재밌어 보이는 조합을 발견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오게 되었어요. 이 리플레이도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조합은 엠마, 알렉스, 매그너스거든요. 이게 어떤 조합이었냐면요. 뭐 일 등은 하진 못했지만 음, 그래도 되게 전투가 재밌었던 조합이야. 매그너스가 먼저 오토바이를 타고 가서 이니시를 걸면은 엠마가 따라가서 상대의 원딜을 잡고 그 다음에는 아티팩트로 버텨. 그리고 그동안 알렉스가 어그로 핑퐁을 해주는 그런 조합이에요. 이론상으로도 되게 좋고 실전도 괜찮았어. 네, 한번 전투 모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면은 뭐 그 그냥 평범하게 첫날 밤에 있던 전투 장면이고 뭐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래도 여기서 킬을 조금 땄던 것 같아. 아닌데 잡아먹혔는데 나? 그래도 이제 잘 도망가겠죠. 매그너스랑 알렉스니까. 잘 도망쳤고, 응. 아마 처음 전투가 제대로 벌어졌던 데가 이쪽 여기였던 것 같아. 여기서 보시면은 먼저 매그너스가 음, 달려갈 거예요. 오토바이를 타고. 자, 날이 밝고 레이더가 켜졌죠? 오토바이 탔어요. 달려가요. 그리고 딜러한테 가서 돌죠. 그러면 엠마가 가서 이렇게 같이 원딜을 잡아요. 엠마는 모자봉으로 들어갔어요. 그 토끼궁이 아니라 모자봉으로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증폭 드론 효과로 매그너스의 딜을 더 올려줘서 원딜을 잡는데 성공을 했죠. 그리고 그동안 이제 알렉스는 루크한테 도발 걸고 궁극기로 이제 차단하면서 우리 쪽에 이제 나 여러 애들이 그치 못하게 어그로를 적당히 끌어준 모습이죠. 그러면 이제 저는 아티팩트로 이제 에이든의 공격을 버텨냈고 삼 대 이가 됐으니까 손쉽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전투로 가면은 여기였나? 여기였던 것 같아. 여기서 보면은 어떻게 되냐? 일단 제가 물렸어요. 그리고 이제 도망을 쳤죠. 그 매그너스가 저를 지켜주다가 조금 많이 맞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알렉스 궁이 떨어지면서 상대방도 이제 피해를 많이 입었어. 그래서 이제 서로 빠지는 모습. 이제 우리는 힐링 스프레이로 피를 채우고 이쪽은 아디나 스프레이로 피를 채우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매그너스가 달려요. 오토바이 키고 달려. 그래서 아디나한테 갖다 박았죠? 엠마 그거 보고 또 이제 무자궁으로 들어갑니다. 토끼 던져. 그리고 아티팩트로 버텨. 이제 아디나한테는 그냥 토끼 던져준 것만으로도 나는 이제 제 역할을 했어요. 사실상 딜은 많이 못했지만 매그너스가 이제 아디나 잡기에는 충분한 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매그너스는 아디나를 잡을 것이고 저는 이제 엘레나랑 아이작의 표적이 됐지만 아티팩트로 버텨냈고요. 그동안 이제 알렉스가 프리 딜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아디나 잡고 엘레나까지 잡으면서 또 승리를 가져간 모습. 그리고 그 다음 또 전투가 어디서 났을까요? 여기서 또 전투가 있었던 것 같아. 이건 어떻게 됐는지 또 살펴봅시다.
이니시는 항상 이제 매그너스의 오토바이로 시작을 해요. 여기 아직 적이 있다는 사실은 우리 알고 있진 않은 것 같은데 일단은 양포장을 다 털었으니까 주유소로 올라가고, 아니야, 아이템 뽑고 있어. 포스코어를 불렀어요. 그동안 이제 우리는 사, 적이 있다는 걸 알았어. 전제를 하고 있죠. 자, 포스코어를 뽑았으니까 제작을 해야 돼. 그 매그너스 제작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지키고 있어요. 적들이 못 들어오게 지키고 있다가 아이템이 완성되는 순간 달립니다. 매그너스 달려요. 달려서 아야한테 맞고 밀어. 그럼 엠마는 그거 보고 또 모자, 궁, 토끼, 아모스, 아티팩트 이렇게 해서 그 아야를 잡고 저를 노리던 이제 라우라는 아티팩트 보고 이제 아 망했다 하면서 이제 죽었겠죠. 가넷은 눈치가 빨라서 금방 도망을 쳤네요. 아, 그리고 또 전투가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긴, 여긴갑다. 안쪽에 위크라인 팀, 위크라인 팀이랑 마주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게 마주치겠죠? 저희는 이제 몸을 때리고 있는데 여기서 루크가 더블 L을 던지면서 위치 파악이 돼요. 어, 루크가 들어왔어. 이거는 안 되지. 들어오면 안 되지. 전이 넣고 때려줍니다. 루크 위험해요. 죽었어. 그리고 이제 매그너스가 뉴민을 괴롭히고 있고 저희는 이제 에이든 다굴 때리죠. 요거는 또 이것도 제가 처음에 얘기한 거랑 다른 그림으로 그려지긴 했는데 이거는 이제 루크가 잘못 들어온 거라서 어쨌든 이겼습니다. 음, 그럼 아마 여기까지였던 것 같아. 어, 이 조합으로 제대로 된 전투는 여기까지이고 그 마지막엔 저희가 전투를 졌던 것 같아요. 그것도 이게 우리가 잘못 싸워갖고 진 거지. 내가 진 거는 어렴풋이 기억이 나는데 졌을 때 우리가 어떻게 졌냐면은 그 여기, 여기서 우리가 그 궁극기 쿨 타임 관리를 못했어요. 여기서 매그너스가 오토바이를 타고 달렸는데 막혔어요. 원딜한테 못 붙었어. 그리고 이제 알렉스가 궁극기로 접근하지 못하게 막았어요. 그래서 이게 소강 상태로 돌아갔는데 여기서 우리가 궁극기가 빠졌으니까 더 싸우면 안 되거든요, 사실. 우리의 핵심은 매그너스가 오토바이로 저 원딜한테 붙는 거랑 알렉스가 궁극기로 진영을 파괴하는 거예요. 이 궁극기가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싸움이 붙어버려가지고 <laughs> 힘들었어요, 결과적으로는. 아디나도 결국에는 못 땄고 그렇다고 이제 앞라인을 뚫은 것도 아니고 나 알렉스를 잃고 저도 이제 우디에서 아디나를 잡으려고 들어가 봤는데 결국에는 이제 못 잡고 쓰러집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의 여행은 끝이 났어요. 근데 이것도 사실 우리가 그 궁극기 쿨 기다렸다가 오토바이 내 그 아디나한테 맞추고 그 처음에 지-, 했던 시나리오대로 진행이 됐으면은 저는 이겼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또 이 조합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 재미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이게 좀 소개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솔로 랭크 돌리면서는 이런 팀원들 만나기는 힘들겠죠? 하지만 이제 일반 게임이나 다음에 이제 추가되는 그 저녁부터 하는 그 팀게임 시스템 있잖아요? 거기서는 한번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해봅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너무 재밌어 보이는 조합이 생기면은 또 소개를 해드리러 올 테니까 음, 다음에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며 모두 빠이! 뿅뿅!